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먼저 교회 창립 25주년을 맞이하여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기도와 헌신으로 교회를 세우신 우리 두 분 장로님과 모든 교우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백향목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건강한 교회로 더욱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가 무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25주년을 맞이해서 교회의 영광과 교회의 권세를 누리는 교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어떤 영광이 있고 교회에는 어떤 권세가 있는가? 이 교회를 우리가 잘 알아야지 교회의 그 영광을 누리고 그 교회의 권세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워주시면서 교회를 그냥 세워주신 것이 아니라 교회의 영광과 권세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창립 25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백향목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이 교회의 영광이 회복되고 권세가 회복되어 교회다운 교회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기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오늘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그리고 선지자, 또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그런 선지자 중에 하나다. 즉 다시 말해서 뭐예요? 선지자 정도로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수많은 표적과 권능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알지 못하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번에는 제자들에게 질문을 다시 하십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이번에는 제자들에게 나를 누구로 알고 누구로 믿고 있는지 궁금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하느냐? 또 제자들이 나를 누구로 하느냐? 그것을 왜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셨을까요? 왜 그것이 궁금하셨을까? 사람들이 그리고 제자들이 자기를 누구로 알고 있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의 본질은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핵심이고 본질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제자들이 나를 누구로 아느냐? 그것을 물어보게 된 거예요. 그냥 뭐 심심해서 그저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냥 할 말이 없어서 예수님이 질문하신 게 아니라 이것이 뭐예요? 신앙의 핵심, 믿음의 본질이기 때문에. 내가 믿음이 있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거예요. 내 신앙의 핵심, 내 신앙의 중심이 뭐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를 나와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정말 직분을 받았을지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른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어때요? 믿음이 없는 거죠. 신앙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 창립 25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구신가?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자 그때 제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있다. 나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베드로의 대답, 이 베드로의 이 고백, 과연 이 고백, 이 대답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들으셨을 때 이 베드로의 대답은 과연 어땠을까요? 우리 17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어떻게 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축복해요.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복이 있다고 말하십니다. 그런 거 봤을 때 베드로의 대답이 어떻게 돼요? 정답이에요? 오답이에요? 정답이라는 거죠. 예수님 마음에 탁 드는, 야, 우리 베드로가 이렇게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알구나. 그래, 내가 그리스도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지. 야, 우리 베드로 너무 대답을 잘하는구나. 너무나도 나를 잘 알고 있구나. 참 복되도다. 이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의 그 어떤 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그것보다 더 큰 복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원자와 하나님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시몬 베드로와 동일한 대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어떻게 알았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이 가르쳐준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의 교육받아서 된 것이 아니라 누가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고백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대답해 보세요 한번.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고 지난주 설교 말씀에 여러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 되심을 어떻게 돼요? 알게 된다는 거예요. 누가? 성령 하나님이. 베드로의 대답이면 여러분 얼마나 주님의 마음에 드셨는지 주님의 이 칭찬과 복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야, 복되구나. 베드로야, 네가 참 복스럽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주님은 베드로에게 베드로의 대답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 뭐라 그러냐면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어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시다 그래요. 너무 대답이 마음에 들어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교회를 세워주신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반석 위라는 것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반석은 여러분 바위로 된 거죠? 반반한 거예요, 여러분. 그죠? 흔들리지 않는. 바로 바위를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회를 세워주시는데 이 교회를 어디다? 어느 장소에다 세워주신다 할 거예요? 돌 위에다 세워주신다? 반석 위에 세워주신다? 어떤 평평한 바위에다 세워주신다고 장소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시몬 베드로가 원래 이름은 시몬이었는데 예수님 만나서 베드로가 됐어요. 베드로가 됐는데 이 베드로의 원래 의미가 뭐냐면은 반석이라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름을 보시고 그래, 반석, 내가 베드로 위에다가 교회를 세워주시겠다, 이렇게 말하신 걸까요? 여러분, 이 둘 다 아닙니다. 반석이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어떻게 해요? 교회를 세워주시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만일 베드로가 여러분 신앙 고백을 하지 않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안 하셨죠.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제대로 된 고백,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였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해요? 그 신앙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네 신앙 고백 위에다가 내가 교회를 세워주마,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고백하니 그 고백을 듣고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석이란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 교회를 세워주냐? 누가 교회가 되느냐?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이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교회, 그 교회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믿습니까? 믿는 여러분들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 신앙 고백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되냐 안 되냐, 교회가 세워지냐 안 세워지냐, 거기에 갈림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고 하나님 되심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교회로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지만은 신약 시대는 어떻게 해요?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가 됐으니까 이 교회에 누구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고백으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나오면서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한 채 교회 생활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왔다 갔다 교회 생활. 신앙이 분명하지 못하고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러분? 세상의 시험과 유혹이 몰려올 때마다 쉽게 다 흔들리고 무너진 거예요. 조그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신앙을, 교회를 떠나고 뭐 믿음을 버리고 다 떠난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구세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기는 강한 군사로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교회의 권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건강한 교회라는 어떤 교회일까요? 바로 신앙 고백이 분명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면 여러분들 이 신앙 고백이 분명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고 분명하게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대답, 이 고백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세워줄 뿐 아니라 교회를 세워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또 권세까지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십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란 뭐예요? 바로 사단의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단은 뭐예요? 우리를 죄의 유혹으로 죽음으로 끌고 가는 그런 악한 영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사단의 강한 궤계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단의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해서 그들의 삶이 날마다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교회에 이 사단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가 되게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나타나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게다가 어떻게 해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뉴스거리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전 대통령의 불법행위, 그 조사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미투라고 하는 성추행 사건에, 그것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 사회의 아주 주요 이슈 두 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건을 그냥 뭐 개별적인 사건으로 볼 수 있지만은 이 두 사건을 가만히 깊이 들여다보면 말이에요, 이 세상이 얼마나 타락했고 세속적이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뉴스예요. 세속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물질주의와 쾌락주의를 말하는 거예요. 세속주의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 즉 다시 말해서 세속 세상이라는 건 뭐냐면 욕심과 정욕이 지배하는 세상을 갖다 세속 세상이라는 거예요. 욕심과 정욕을 누가 컨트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사단이 그걸 권세합니다. 지배하는 것입니다. 물질의 욕심을 갖게 만들고 쾌락, 세상의 정욕을 갖다 즐기게 만들어서 그래서 어떻게 죄를 짓게 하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사망에 이르게 하는 거 누가 하는 거예요? 바로 사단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단의 권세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 권세 앞에서 이길 수 있는 세상 사람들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사단의 권세에 지배를 받고 결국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불행과 고통을 당하다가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단은 바로 욕심과 정욕으로 죄 가운데 빠지게 하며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욕심과 정욕에 넘어진 자들 그 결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들은 곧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후회하고 고통 가운데 불행하게 그들은 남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도 우리 사회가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욕심과 정욕을 이겨야지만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교회된 우리에게 욕심과 정욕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 참된 평강을 누리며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여러분? 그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믿음을 가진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세주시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이 사단을 이기고 세상을 물리치게 하여 평강 가운데 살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정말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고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가 되심을 분명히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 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구원자라고 믿는다면 어떻게 다시 죄 가운데서 살고 죄의 종노릇하고 죄에게 지는 그런 더러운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나의 죄에서 구원하신 구세주로 우리가 믿는다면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그 믿음이 모든 세상에 오는 욕심과 정욕을 이기게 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실한 신앙 고백 위에서 세워진 교회가 되셔서 세상과 사단을 이기시는 강건한 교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 그걸 주실 뿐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어떻게 해요? 이번에는 천국 열쇠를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천국 열쇠를 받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의 축복이에요. 교회의 축복. 내가 교회 됐다는 게 여러분 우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온다는 게 그게 뭐 가벼운 것이 아니에요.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뭘 가졌다고요? 천국의 열쇠를 가졌다는 거예요. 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천국의 열쇠를 가졌는데 열쇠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들. 우리 핸드폰을 자주 바꾸지만 여러분 스마트폰이 얼마나 잘 나오니 나올 때마다 우리가 바꾸잖아요, 그죠? 근데 하지만은 이 스마트폰을 갖다가 저도 이렇게 해보면 말이죠. 기능의 10분의 1도 못 쓰는 거예요. 뭐 하다가 좀 안 되면 저는 우리 아들한테, 우리 딸한테 야, 이것 좀 이렇게 좀 고쳐달라고 그럽니다. 아, 스마트폰 보니까 얼마나 기능이 많고 얼마나 그 유익하고 좋은 일이 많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쓰지 않으니까, 쓸 줄 모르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으로서 교회가 됐다는 것은 천국의 열쇠를 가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천국의 열쇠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늘에서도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이건 뭘 말해요, 여러분? 땅은 땅에서 하늘에서 땅에서 하늘에서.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오늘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시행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오늘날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삶의 문제로 시달림을 받고 있습니까? 얼마나 이 삶의 문제가 우리를 갖다 아주 괴롭게 만들고 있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 삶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단지 죄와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복음인 거죠. 그죠? 바로 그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어. 우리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이사야 41장 11절 이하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게 들으라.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교회된 우리를 위해서 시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하나님께서 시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생의 생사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말하는 대로 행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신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교회의 권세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랬죠. 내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 이름이 뭐 예수가 이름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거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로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하면 어떻게 해요? 내가 시행하리라. 주님이 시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 고백, 이 분명한 신앙 고백이 돼서 여러분이 교회가 되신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누구신지로 분명히 고백하고 그래서 교회가 되셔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께서 시행하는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이하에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인생 문제로 신음하고 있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업의 실패나 관계의 깨어짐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고 아파하고 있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믿는다면 삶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 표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손을 얹고 기도할 때마다 병든 자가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권세, 천국의 열쇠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제는 어떻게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여러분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의 열쇠가 여기 있는데 그거 가지고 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처럼 미련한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믿으시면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는 세상을 이기며 원하는 대로 응답받게 되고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권세가 주어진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창립 25년을 맞이하는 우리 백향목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